안녕하세요. 네오집스 에릭입니다. 요즘 유학생 커뮤니티가 굉장히 술렁이고 있습니다. 미국 대사관에서 갑작스럽게 비자 인터뷰를 중단하고 소셜 미디어 계정까지 철저히 심사하겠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SNS 계정 검열 강화라는 민감한 이슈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사태의 정확한 원인, 향후 영향, 그리고 한국 유학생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대응 전략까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2025년 5월 27일 미국 국무부는 전 세계 대사관에 학생 비자, 직업훈련 비자, 교환 방문 비자 인터뷰를 즉시 중단하라는 지침을 내렸습니다. 아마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도 기사로 많이 접하셨을 거예요. 하루 뒤인 5월 28일 주한 미국 대사관도 예약 시스템을 전면 폐쇄했으며 기존에 잡힌 인터뷰는 예정대로 진행되지만 신규 예약은 전면 중단된 상태입니다. 이 조치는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 대사관에 동일하게 적용되었으며 현재 수십만 명의 유학 준비생과 대학들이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GRE를 1년 넘게 준비해온 한 학생은 유학을 위해 경력을 포기했는데 이제는 언제 추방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잠을 못 잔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 다른 학생은 미국 대학원 입학을 앞두고 퇴사를 결정했는데 비자 발급이 지연되면 입학 자체가 무산될까봐 걱정된다 라고 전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건의 배경으로 한번 가볼까요? SNS 계정 심사 강화라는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미국 국무부는 공식적으로 비자 신청자의 SNS 계정 심사를 강화하기 위한 시스템 점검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사실 SNS 심사는 2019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검열 범위와 강도가 크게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어 반미적인 정서를 담은 게시물, 팔레스타인 지지 포스팅, 정치 관련 게시글에 이런 좋아요를 누른 것조차 비자의 기각 사유로 연결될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몇몇 학생은 비자 취소를 통보받았고 일부는 추방 절차까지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명확한 기준을 공개하지 않고 있어 학생들과 유학기관 모두 큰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애매할 것 같아요. 뭐 그런 게시물에 좋아요를 50개 이상 눌렀다, 뭐 100개 이상 눌렀다 이런 걸로 할 수는 없고 또 그 내용에 또 경중하가 있을 텐데 어떤 걸 기준으로 했는지 뭐 그런 가이드라인도 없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지금 혼란을 겪고 있고요. 그렇다면 이번 조치는 단순히 시스템 준비 때문일까요? 여러 언론 분석을 보면 정치적인 맥락이 존재한다는 의견이 대다수입니다. 하버드 같은 엘리트 대학에 대한 압박이 그 중에 하나입니다. 최근 하버드대는 반유대주의를 근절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유학생 프로그램 인증 취소 위기에 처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하버드의 국제학생 등록 자격을 박탈하려 했고 법원이 일단 제동을 걸었지만 유학생 비율을 현재 27%에서 15% 이하로 줄여야 한다는 압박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보수 정치권은 중국 출신 유학생에 대한 규제를 계속 강화하고 있습니다. 루비오 상원의원은 중국 공산당과 연계된 전공자는 비자를 취소하겠다고 밝혔고, 이는 전공이나 논문 주제, 과거 SNS 활동까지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미국 내 대학과 시민단체는 표현의 자유 침해다라고 반발하고 있지만 연방 정부의 기조는 쉽게 바뀌지 않을 전망입니다. 그럼 유학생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조치는 단순히 인터뷰에 대한 예약 지연 수준에서 끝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직접적인 타격은 미국 대학들이 받게 됩니다. 현재 미국 내에는 약 110만 명의 유학생들이 등록돼 있으며 이들이 매년 지출하는 학비, 생활비, 기숙사비 등은 약 400억 달러, 한화로 하면은 약 55조 원에 이릅니다. 특히 유학생들은 대부분 장학금 없이 전액 등록금을 납부하고 있으며 대학 재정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합니다. 현지에 있는 학생들은 스콜라십 등 장학금을 받지만 유학생분들이 대부분의 그들의 학비를 충당해준다라는 이야기가 들릴 정도인데, 이렇게 되다 보니 대학 재정의 정말 중요한 축이 유학생들이었어요. 그러니 대학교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유학생 유입이 줄어들면 미국 대학들은 재정 불균형에 직면할 수밖에 없고 장기적으로는 학문 생태계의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연 그러면은 저희 유학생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이번 인터뷰 중단 조치는 당분간은 계속해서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2025년 가을 학기, 2026년 봄학기를 준비하는 학생분들은 지금부터 철저하게 대비해야 합니다. 첫 번째, SNS 계정 점검 및 정리를 하세요. 비자 심사 시 SNS 활동 이력이 중요한 평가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정치적인 이슈, 사회적인 논란에 대한 게시물은 가능하면 비공개하거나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계정 전체가 깔끔하고 중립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도록 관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나는 표현의 자유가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돼요. 표현의 자유냐, 아니면은 미국에서 유학을 위한 비자를 받을 것이냐. 자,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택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비자 서류에 대해서 완벽히, 더 완벽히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기초적인 비자 서류, 입학 허가서, 재정증빙, 학업 계획서 등 빠짐없이 준비하시고 인터뷰가 재개되자마자 바로 대응할 수 있도록 미리 정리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Plan B를 고려하라는 것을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모를 일정 변경에 대해 온라인 수강 가능 여부나 다른 학기 입학 옵션 혹은 다른 국가의 대학 정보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됩니다. 최근 영국, 캐나다, 일본, 유럽 등도 유학생 유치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만큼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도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불확실한 시기이지만 미리 준비하고 상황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최선의 전략입니다. 오늘 갑작스러운 미국 유학 비자 중단에 대해서 원인, 그리고 현재의 상황, 그리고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 유학이 모든 것에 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미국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앞으로의 본인의 경력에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왜 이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고 SNS 그리고 비자 서류, 또 플랜 B까지 다양하게 고려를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앞날에 대해서 또 시청하시는 학부모님들이 또 자녀분들의 또 앞날에 대해서 더 큰 꿈을 키워주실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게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 플리핑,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